갤럭시 스토어입니다. 갤럭시 스토어 터치하셔서 들어오시면 아래쪽 하단에 보시면 앱이라고 있고요. 앱을 터치하면 검색창에서, 검색창에서 굿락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네, 이렇게 나옵니다. 굿락입니다. 굿락. 그래서 저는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뜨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 아마 설치하라고 나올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설치 삭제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앱을 삭제하고요. 굿락입니다. 굿락. 터치하시면 설치를 해라. 설치하겠습니다. 이 굿락은 저희가 앱을 설치하고 나면 바로 저희 이제 스마트폰에서는 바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갤럭시 스토어는 좀 이게 있더라고요. 설치를 하고 나서 어, 실행을 누르시고 나면 다시 나갔다 들어와야지 이게 조금 화면이 보이실 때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럴 때는 뒤로 가기 버튼 눌러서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굿락 이렇게 들어오시면 굿락입니다. 갤럭시 꾸미기, 갤럭시 꾸미기, 갤럭시 꾸미기로 들어오시면 테라스 아니고요. 갤럭시 꾸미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비스타를 누르시면, 나비스타를 누르시면 바로 이 아래 하단에 요게 지금 저는 음, 캡처 기능입니다. 캡처 기능. 그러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새로 만들기를 누르시고 새로 만들기, 그리고 버튼 배치를 누르시면 버튼 추가가 있습니다. 버튼 추가, 버튼 추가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카메라를 빼셔 두셔도 되고요. 이제 아래 하단에 다섯 개가 있는 분들도 계세요. 어, 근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이제 화면 끄기 한번 해볼게요. 화면 끄기 눌렀습니다. 여기 화면 끄기. 그리고 요거는 지금 현재 지금 있는 버튼이고요. 그래서 완료, 완료. 그리고 저장을 누르시면 네, 저는 지금 현재 뭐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어, 화면 끄기가 어디 있을까요? 음, 여기 아래 하단에 있습니다. 화면 끄기 터치하시면 아래 하단에 화면 끄는 게 여기 보이시죠? 네. 그리고 나면 설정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요 버튼을 누르면 저는 화면이 꺼지겠죠. 그리고 요거는 저희 이제 기존에 가지고 있는 버튼입니다. 갤럭시 스토어 실행 누르시고요. 저는 이게 지금 캡처 기능입니다. 음, 음, 요걸로 캡처, 캡처 기능입니다. 네, 그리고 나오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캡처 보이시죠? 화면 캡처 되는 거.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캡처된 화면을 바로 저장, 음, 화면을 자르거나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낙서도 하실 수 있겠죠? 음, 펜으로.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바로 갤러리에 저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굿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